Good morning. 일어나. 아침이야. 사랑이 그만 자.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어? <gasps> 사랑아, 너 몸이 이렇게 길어졌어. 우리 사랑 엄청 컸네. 맨날 애긴 줄 알았더니. 사랑아, 일어나. 왜 침대에서 뭐 하는 거야? 고양이가. 일어나야지. 모닝똥 좀 싸 가서 빨리. 나가. 버티지 마. 나가. 나가. <laughs> 그려. 안방 문을 원천 봉쇄해야겠어 아주. 맨날 이불, 침대 이불 속에만 있으려고 그러고. Good morning. 어, 요즘 날씨가 너무 추워요. 아니, 낮에는 따뜻하다고 생각했는데 해만 지면 막 <gasps> 되게 찝어지게 춥다면서. 해만 지면 너무 추워요. 이거는 완벽한 봄 날씨가 아니야. 좀 더 있어야 된다. 그래서 크린토피아에 패딩 맡기려다가 삼월 한 달 더 있고 사월 달에 패딩을 맡기려고 합니다. 은근슬쩍 또 저녁에 편의점 가거나 할 때 패딩 쓸 일이 필요하더라고요. 저는 밤에 피는 장미니까요. 아직까진 춥긴 하지만 그래도 낮에는 돌아다니기 시원한 날씨라면서 이렇게 긍정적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해볼게요. Let's go! 택배가 <laughs> 왔어요. 이것이 무엇이냐. 제가 원래 롱패딩을 하나 사고 싶긴 했었거든요. 큰 사이즈 롱패딩은 잘 안 나오더라고요. 어쩔까, 내년에 나오면 좀 기다릴까 이러다가 제일 큰 사이즈는 다 품절이 되고 다시 안 나오냐고. 나 알람 재 있고 해놓으면 뭐하냐고. 나오질 않는데. 귀가 시렵고 다리가 막 어? 발목이 너무 추워서 막 부러지겠는데. 그래가지고 주문을 했어요. 어! 아스토레야. 이 아스토레가 스페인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인기가 없어가지고. 짠. 롱패딩 덕다운이고, 제가 이걸 산 이유가 오리 솜털 팔십 퍼센트에 오리깃털 이십 퍼센트. 완전 덕다운이에요. 원래 출고가가 이렇게 보시죠? 사십오만 원에 나온 덕다운 패딩인데 솔직히 이렇게 큰 사이즈 패딩 잘 없거든요. 근데 진짜 넉넉하게 안에 두꺼운 거 입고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여기 포항 스틸러스 그 축구팀인가? 거기랑 콜라보레이션을 해가지고 여기 스틸러스 마크도 있어요. 짠! 오! 너무 좋아. 짠! 너무 좋죠? 넉넉해. 폼이 넉넉해가지고 그 왜 열빙어 있잖아. 어, 롱패딩 입었는데 배만 볼록 나오면은 <laughs> 아니 열빙어 되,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너무 폼이 있어서 사실 원래 제가 백십 사이즈 입는데 백십오로 낙낙하게 입을까 했다가 너무 크면 어떡하지 했는데 딱 좋아요. 이런 열빙어, 열빙어 현상이 없어서 좋네요. 그리고 여기 안에, 그리고 여기 안에 이렇게 시보리 돼 있고, 모자, 모자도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여기 딱 찍찍이가 있어서 충이야 가라! 충이야 가라! 어깨 견장에 스틸러스라고 그죠? 로고가 들어가 있을 거고, 이쪽인가 이쪽인가? 요 뒤에 이렇게 트임이 있어요. 여기 뒤쪽에 보이나? 어, 여기 트임이 있어가지고 뭐 활동적인 거 할 때 괜찮고 안 할 때는 또 이렇게 잘 샀어. 어, 잘 샀다. 음, 롱패딩 한 달 정도 입고, 그쵸? 이천이십이 년 겨울에 또 입어야지. <laughs> 택배만 뜯으면 기분이 좋을까? 딴딴 짠 짠.
음, 스마트 스토어 레브유 포토갤럭시 통해서 주문한 메탈 차량용 사진 포토 룸미러 걸이형이에요. 이거 엄마 사진 단독 원샷으로 이렇게 하나 해놨고, 반대편은 엄마랑 저랑 찍은 커플 사진으로 하트, 이게 하트 참이 이렇게 달려있네요. 룸미러에다 이렇게 거는 형식으로 돼있고, 요거는 포토리뷰 작성 시 차량용 디퓨저를 이렇게 선물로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통마개를 제거하고 다시 우드 뚜껑을 닫은 다음에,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다. 어떡해. 플라워 차량용 디퓨저를 이렇게 포토 이벤트로, 어, 안에 꽃 있는 거 봐. 잘 보이나요? 안에 이렇게 꽃송이가 있어요. 음, 예뻐 예뻐. 꽃송이가 들어있는 차량용 디퓨저. 양면으로 해가지고 배송비까지 총 만 사백 원 들었거든요. 차량용 걸이랑 디퓨저까지. 음, 너무 예쁘다. 오늘은 장을 좀 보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냉장고에 먹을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저희가 명절 끝나고 그래도 먹을 게 조금 많이 남아가지고 조금 조금씩 사다 먹었거든요. 그래서 막 크게 장을 본 게 처음이에요. 명절 이후로. 음, 그래서 장 좀 보고, 장 보러 가기 전에 이제 또 사전투표를, 그쵸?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를 뽑긴 해야 되니까. <laughs> 어, 또 선거 당일날에는 공휴일이라 되게 붐빌 거 아니에요? 그래서 사전투표를 하고 장을 보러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함께 가실까요? 그래도 소중한 국민의 한 표를 행사는 해야 되잖아요. 그쵸? 그래요. 함께 가세요. Let's go. 로또 사러 왔어요.
어, 오늘 방송 듣고 최미경님, 안 그래도 캘리그래피 하고 싶었는데 얘기하셨는데 그런데요.
일 등 판매자. 자동 두 장이요.
오늘 나온 것들만 좀요. 이삼육구 님은 저희 엄마가 연세가 여든세 살.
네, 감사합니다. 로또 구매했어요. 사전투표하러 왔어요. 사람 엄청 많다. 장 보러 왔어. 장바구니 필수죠? 어, 딸기 이쁘다. 얘 봐. 아, 얘 비싸다. 얘 이쁘지 않아? 칠천구백 원? 봄딸기. 딸기 철인가 봐. 어, 예쁘다.
사천구백 원.
사천구백 원. 이거 하나 사자.
어, 여기 괜찮다. 이거 봐봐.
음, 너무 예쁘다. 그거 하나만 사.
어, 두꺼워.
근데 딸기가 왜 이렇게 커?
장희 딸기.
장흥 딸기 좋아. 전라도 장흥이지.
어, 예뻐요. 사천구백 원짜리. 아니, 뭐 냉이나 이런 거 안 나왔나? 엄마 달래 나왔어, 엄마.
달래 뭐 하려고?
달래 장 해서 먹으면 되지. 한 단에 천이백 원인데 뭐.
비싸.
어. 두 단이야? 어, 달래. 봄이 왔다면서. 레몬이랑 아보카도. 나 아보카도 비싸다. 음, 오픈 특가 때 아보카도 하나에 팔백 원 그랬는데.
여기 맛,
어? 엄마 봄동.
이거 엄청 어쩌라고.
겉절이 먹자. 이쁜데?
그래, 한번 사보고. 작은, 생각을 싸게
보통 겉절이에서 먹으면 맛있잖아. 두 개만 사. 많이 사지 마. 어, 냉이도 나왔어. 어머, 세발나물.
하나만 사.
세발나물 맛있어요. 매, 매콤하게, 새콤하게 무치면 맛있어. 여기 두 개. 꼴뚜기 가리비. 이 소세지 있다. 요거 사볼까? 양파 마늘에 너무 맛있어. 여기만 팔아. 보성차 아이스티. 존맛해. 처음처럼 이렇게 나오더라. 너무 예쁘지?
예쁘다. 여행 가.
요즘 제니가 선전하는데, 어, 처음처럼 이렇게 나와.
여행.
하얗게. 어, 너무 예쁘다. 와, 헬시 제로슈가 최고. 너무 맛있어, 이거. 내 제로 음료수 중엔 이게 최고야, 진짜. 구백 원이니까 한 네 개 사자.
복숭아.
트로피카나. 여기 평택 아카이브 왔어요. 요 옆쪽으로 이렇게 강이 흐른다고 해요. 창고형 로스터리 카페가 영국 공장 같아, 그지?
그러니까 여기를 벽돌 달래지만 창호를 해가지고 바깥으로 갖고 오지.
요런 디테일. 어. 어. 요즘 대형 카페는 다 이게 베이커리 해놨더라. 음. 잠깐만요. 잠깐만.
좋겠다.
그거는 앞에 강밖에 없구만. <laughs>
그러니까 그거 보려고 오는 거야.
강 보려고?
탕두루 맛있다고 하던데 품절이야, 품절. 오늘은 배불러서 그냥 음료만 먹을게요.
어, 먹어. 양 많으니까.
이런 창가 자리 구하기가 힘들다면서. 하늘의 별 따기라면서.
아저씨 친구랑 영화 잠깐만.
아니, 존버는 승리한다.
영원히 저기 있는 애가 놀려고 했는데 우리 일어나니까 가만히.
강자리 맡았어. 여기 보니까 이렇게 산책로랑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그쵸?
음, 맛있다.
오, 좋네요.
오, view가 너무 좋아.
뭔가 내가
나 이런 거, 이런 것도 우리 같이 찍자니까 좋네.
정체돼 있는 걸 싫어하잖아. 근데 이게 바람 때문에 강물 흐르는 것처럼 보여서 괜찮네. 어, 풍경이 나쁘지 않아요. 짠.
팔쪽이야?
아니, 이렇게 찍으면 돼. 나오잖아, 화면에.
아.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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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됐어.
아, 좋다. 아메리카노는 별로고 녹차인데 맛있어. 녹차가 진해서 맛있어.
엄청 진하네.
음. 내가 나중에 운전면허 따면 엄마, 엄마,
그런데 맨날
엄마 모시고 좋은 데 많이
아, 빨리 따지고.
검색해서 함께 가요, 엄마. 사랑해요.
면허 따고 한, 한 일 년 지난 다음에.
아, 목숨이 중요하니까. <laughs> 엄마의 목숨은 소중하니까. 지도를 보면은, 자, 여기 카페 아카이브 있잖아요. 그러면은 요 앞에 지금 보이는 땅이 섬이 아니고 이렇게 그냥 도두리라고 해가지고 연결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아산호를 중심으로 이게 물줄기가 쫙 펼쳐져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 그렇죠? 여기가 카페 아카이브잖아요. 카페 아카이브. 엄청 크네. 요 앞에도 타평공원이 있네.
응? 나이 좀 먹었어.
어머, 노랭이, 고양이, 호랑이?
산짐승 출몰쇼. 어딜 가니? 어머, 등치 엄청 크다잉. 어디 그리 바삐 가는 거야? 어? <laughs> 등치 엄청 크네.
꼬리는 줄무늬야. 꼬리 봐봐.
여기도 날씨 따뜻하면 밑에 테라스에서 앉아서 마셔도 좋을 것 같네요. 오리야, 어디 그렇게 바삐 가? 어? 왜 혼자 다녀? 새끼인데 오동통하게 생겼네요. 원래 오리는 같이 다니는데, 그치? 쌍으로 다니잖아.
혼자 다녀.
무럭무럭 잘 커라. 건강하게.
여기도 한 마리 내가 아니야?
이건 돌. 얘는 오리가 아니고 돌이야, 돌.
오리네.
어. 이 루프탑 올라오니까 루프탑에서 커피를 마실 수 있어요. 엄청 경치 이쁘죠? 아, 근데 너무 추워. <laughs> 강가에서 확실히 춥네요. 어, 루프탑에서 바라본 전경입니다. 좀 날씨 따뜻해지면은 루프탑에서 커피 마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어우, 추워라. 생각보다 강가 근처 아니면 바람이 안 부네.
이거 이거 가지고 나오면 너 야, 여기도, 여기 땅 비싸겠다, 여기.
어. 왜 포도나무 이렇게 있어요?
근데 여기 땅값 비싸겠네. 어? 그거 기가 막,
뷰 괜찮네.
어, 여기 땅값 비싸겠다.
여기 자전거 무료 대여소도 있다. 근데 엄마가 자전거 못 타갖고 대여 안 한대. 아, 공공 자전거 무료 대여소도 있어요. 이 강이 엄청 크네. 지금 여기 자전거 무료 대여소가 어디니? 여기, 여기가, 여기가 지금 현재 위치니까 자전거 타고 여기 가서 한국 소리터 들렸다가 평택호 구경하고 공원 들렸다가 다시 오면 되겠네. 으쌰, 후뚜루 마뚜루 걷기 괜찮네요. 근데 약간 자전거 도로랑 인도랑 경계가 없어가지고 자전거 막 휙휙 다녀요. 그래서 그런 건 조금 위험할 수 있는데 서로 서로 양보하고 다니는 것 같아요.
오랜만에 운동이네, 엄마. 어? 우리 진짜 오랜만에 걷는다, 그지? 걸으면 좋아. 근데 걸으러 나오기까지가 귀찮아서 그렇지 막상 이게 걸으면 되게 좋아. 건강해지는 기분.
여기 건강히 사는 사람 여기다 차 여기다 아무거나 타놓고 되는 거야.
그러네. 횡강 자전거길. 어, 액자다, 액자야. 어. 중간중간 요렇게 쉴 수 있는 의자도 있네요. 어, 날씨도 되게 좋다.